환승연애 보세요. 제가 환승연애 그런 사랑, 연애 이런 뭔가 매칭 프로그램을 보게 될지 정말 상상조차 못했거든요. 와, 근데 요새 진짜 정말 그게 정말 제 정말 열혈, 제가 그 열혈 시청자 됐습니다. 그 누가 기획한 거예요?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멤버들한테도 보라고 막 했는데 바빠가지고 좀 볼 그거 없는데 보죠, 봐야지. 너무 재밌더라. 와, 갑자기 또 생각하니까 마음이 아파 막 지금. 진짜 뭐랄까, 어떻게 이런 걸 생각해냈지 하면서도 하, 진짜 너무 재밌더라고. 진짜 뭔가 뭐랄까, 마음 아픈 것도 좀 있어. 근데 막 너무 마음 아프지도, 막 너무 마음 아픈 맘 그런 부분만 있는 것도 아니고 되게 다 알콩달콩한 느낌도 있고 되게 뭔가 기분 좋고 보면은 그런 것도 있어. 뭐냐, 정권님이 나보다 3살 어리더라고. 나보다 형처럼 보이는데 막, 어우씨, 요즘 진짜 그런 게 없구나 뭔가 그 생각했어. 너무 재밌어. 주희가 짱이야? 어떻게 다 내 앞에서 그런 얘기를 해. <laughs> 주희님 짱이야? 근데 다 매력 있으시더라 진짜. 됐어, 이미 주희님이 짱이야 이렇게 했잖아 지금. 근데 질투하지 않아. 질투하지 않아.
질투나.
근데 진짜 저 환승연애 보면서 진짜 많이 울었어요. 호민 보현님 어쩔 거야 진짜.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냥 슬펐어. 많이 울었어 진짜. 울기까지 하냐고? 아이고, 울음이 안 나올 수가 없던데 그게? 그러니까 뭔가 드라마는 오히려 좀 뭔가 이걸 연출해낸 장면이니까 그런 건데 이거는 진짜 리얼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이런 이유가 있구나 하면서 막 되게 슬프고 안타깝고 막 그랬어. 누구 하나 뭔가 다 이해되는 그런 상황 때문에. 예. 그것도 연출이라고? 이렇게 세상을 못 믿어. 그 정도는 연출 못해. 맞아, 남의 연애에 내가 뭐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렸대. 맞아, 드라마 보고도 울어 나.